오케이. 리뎀션 리퍼즈. 오우.
Each time I bring down a strong foe or protect someone from danger, I feel a sense of accomplishment.
어, 영상이 있네. 오, 개 이쁘다.
So while I wouldn't say I enjoy it, I suppose it does brighten my day a bit. And yet, the moment that happens, I feel so guilty.
오, 고블린들 계속 나와. 아, 오크라고 해야 되나?
After what I've done, I don't have the right to be happy.
아, 이러고 시작이구나. 오, 쩐다. 일단 한글 번역이 돼 있어요. 어, 수직 동기화 끄자. 수직 동기화 끄고 어떻게 바꾸지? 아, 휠로. 휠로 조정하고 C. 어허허. 음성도 바꿀 수가 있네요. 일본어랑 영어가 있는데 일본어가 뭔가 더 간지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 나이트하르트님 안녕하세요. 일본어, 일본어로 한번 들어보죠. 자, 다크 제이알피지. 아, 요거 <laughs> 시네마도 다시 볼 수 있어. 갓게임이다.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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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로 바뀌나 이제?
強敵を撃った時、 誰かを守れた時、
소테카 이거. <laughs> 오!
何かをやり遂げたって感じた時、楽しいとは違うけど、
일본어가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少しだ け気持ちが軽くなるような気がする。でも、そういう時、すごく後ろ めた。
어, 일본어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본어로 플레이하도록 하죠. Load game 없잖아 나. 자, New game 리뎀션 리퍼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
뭐지? 전쟁 중인가? 오, 오크들이 쫓아와. 도망쳐! 아, 넘어졌다. 오, 좆됐어. 헐. 이거 바로 <laughs> 죽어버린다고? 무친. 아, 오크한테 잡혀가지고 죽었어. 어, 시민들 학살당하는 중. 아, 저 쌍놈의 오크 새끼들. 헐. 아, 무친. 오, 개번데? 자, 뚝배기. 저 오크야 고블린이야. 약간 홉고블린 같기도 하고. 와, 미쳤는데? 와, 와, 시민들 학살당하는 중. 약간 반지의 제왕 느낌도 난다. 오, 분위기 개 좋은데요? 아까 여주인공이네요. 이 남주는 뭐야?
遅かったか。
남주인가?
この村ももう。
まだ全滅と決まったわけじゃない。
늦.
一人でも生き残っているなら、私は必ず助け出す。
俺たちはだ。
오,
単独先行はするな。モースは集団で人間を襲う。
모스.
村は奴らで溢れているだろう。
그 상대들이 모스인가봐.
まともに戦って勝てる数じゃない。俺たちらしく、ハイタカ旅団らしく戦おう。
얘네들이 잿빛 매 집단이고,
恐怖を超えろ。
怪人の中で生き残れ。行こう。
지금 아까 고블린 같은 애들이 모스, 모스인가봐요. 모스. 자, 오케이. 이제 싸우나 본데? 자, 제일 장 Wings of Salvation 잿빛 매.
Aspiration, 적을 전멸시켜라. 자, 플레이어 타임. 이동. 유닛 픽업 중 더블유에스에이디로 유닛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력이 남아있는 한 행동 실행 후에도 반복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에스에이디 유닛 이동. 자, 닫기. 이거 눌러서, 어이? 뭐야? 아, 더블유에이에스디 요걸로 이동시켜야 되네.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행동 종료할 수 있고, 행동 방어, 아, 에이피가 다는구나. 그러면 일단 행동 종료. 배틀 중의 정보, 마킹. 적 유닛에 커서를 올리고 스페이스바로 적 행동 범위를 표시합니다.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행동 범위를 볼 수가 있어요. 아, 좋았다. 뭔 느낌인지 알았음. 여기서 이제 이 캐릭터로 이렇게 이동시켜주고요. 자, 오케이. 행동 종료. 자, 고블린 오는 중. 행동, 유닛 픽업 중 스페이스로 command를 엽니다. 행동, 공격과 방어 등 유닛이 가진 스킬을 사용한 행동입니다. 행동에 따른 행동 포인트를 소비합니다. 에이피는 턴 시작 시에 칠을 회복합니다. 가드, 방어 자세를 취해 적에게 받는 데미지를 반감합니다. 방어를 사용하면 행동이 종료되며 반격하지 않습니다. 아, 반격을 안 쓴다고? 오케이. 일단 다음 턴에 얘가 와서 우리를 때려. 우리가 먼저 가서 때려야겠죠? 자, 이 캐릭터로 이렇게 가서 행동. 자, 공격. 어, 여기서 행동 종료해도 되나? 아닌가? 행동. 자, 직참의 형. 좋아요. Good!
俺に続け。
한 대 때리고 또 공격은 못하네. 아, 한 다음에 도망을 갈 수가 있구나. 오케이. 이제 행동 종료하고.
迎え撃つぞ。構 えろ。
자, 연계 공격. 유닛 공격 시 적 유닛이 공격 범위에 있는 아군 유닛은 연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원거리 공격 유닛은 연계 공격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공격 후 각 아군 유닛에, 아군 유닛에 대응하는 조작으로 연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중 하나. 오케이. 얘로 뒤치기. 뒤치기 보너스 받지 않을까? 이렇게 한 다음에 행동. 투팡. 자, 투팡 좋아요.
引くものか。
어, 삼 데미지밖에 안 받는데? 어, 이 번. 아, 눌러줘야 되는구나. 뭐야, 피했네? 개반데? 공격 한 번도 못해? 까비. 어... 야, 빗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좆됐는데 이거? 일단 행동 종료.
仕掛けるぞ。
오, 피하고 공격 좋아요. 좋았다. 영약통. 각 유닛은 영약통을 소비해 자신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영약통은 사용해도 없어지지 않지만 같은 맵에서는 사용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아, 오케이. 체력 회복할 수 있는데 어... 사용 제한이 있대요. 맵마다. 거기다 공짜야. 공짜 게이드. 그 다음에 이 캐릭터로 여기까지. 아, 마우스로도 이동이 되네. 이렇게 확인. 여기서 행동 종료하고요. 얘 범위가 마킹하고 여기까지 이동할 수 있네. 어, 확인. 열로 이동하면은 바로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까지만 이동할까? 오케이. 십자가 공격밖에 안 되잖아. 행동 종료. 오케이. 우리가 먼저 때리는 그림으로 가야 돼. 유물을 줍는다. 맵에 떨어져 있는 유물을 줍습니다. 지금까지 확인한 튜토리얼 내용은 메뉴의 도움말에서 언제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 자, 이 캐릭터로 뭐 얘부터. 아, 무조건 잡아야 되네. 여기서 일단 선빵 때리고 직참의 형. 오케이. 아, 이 데미지 존나 아픔. 뒤로 살짝 빠질까? 일단 취소하고 행동 종료. 얘를 얘를 잡고 위에 거 먹으러 가자. 행동 툭팡.
ここで。
그 다음에 이 번.
ここで決める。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여기서 얘 행동 범위가 어떻게 되지? 취소 취소. 아, 제 거 보고 싶은데 제 범위 어느 정도인지. 일단 한 대 정도 버틸 수 있으니까. 아, 여기서 대기를 좀 할까? 아래쪽으로 도망갈까? 아래쪽으로 빼주고요. 자, 내 차례. 이걸 못 먹는다고? 개반데? 유물을 줍는다. 오케이. 전문서.
여기서 이거 먹을까? 좀 아까운데? 지금 먹긴 아까워. 그러면 얘를 열로 이동시키고 이거 먹고, 자, 체력 회복, 그다음 행동, 방어해주고요. 자, 좋았다. 일 데미지 좋아. 한계 돌파. 전투 중에 활약한 유닛은 행동 포인트의 상한이 상승합니다. 에이피 상한은 최대 십삼까지 상승합니다. 상한은, 상한을 넘기는 행동, 행동 포인트는 그 맵을 클리어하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아, 오케이. 에이피를 더 늘릴 수 있는데 이제 그 맵을 클리어하면 원래대로 돌아간대. 오케이. 그러니까 내 차례. 얘가 먼저 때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얘네들 범위는 여기까지야. 여기 밑에까지. 오케이, 확인. 그러면 얘부터. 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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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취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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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너로 얘로 먼저 뒤까지 가. 자, 골라서 여기 뒤에 간 다음에 자, 행동 투팡.
これなら
나이스 뒤치기.
ひるんだ。
그 다음에 콤보 따세.
好きに。
좋아요. 아, 그 다음에 영양통을 쓰고, 자, 영약통. 자, 체력 먹고요. 자, 좋았다. 그 다음에 여기로 빼줘. 아니야, 잡고 가자. 천천히 해, 천천히. 자, 직참의 영. 자, 뒤치기. 그 다음에 여기 이동하면 혼자 두드려 맞지 않을까? 아, 일단 가. 간 다음에 행동, 방어. 오케이. 애들 유인해. 아, 피하기 좋아요. 묻힌 이 캐릭터로 여기 가서 유물을 줍고 천장의 수기 일 얻었고요. 아카이브에 추가, 농문서. 그 다음에 지금 얘가 더 체력 많으니까 자, 행동, 투팡.
仕掛ける。
자, 공격. 자, 콤보 공격. 으앗! 참격. 좋아, 좋아요. 어? 배 아픈데? 뒤로 살짝 빠질까? 오케이.
방어 걸고. 아, 그럼 위에서 방어해도 되겠다. 위에서 행동, 방어 눌러주고, 그 다음에 뒤로 가갖고 command, 행동.
仕掛けるぞ。
자, 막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살짝 빼줘도 오지 않을까? 그냥 빼도 될 것 같아. 행동 종료. 어차피 한 놈 나와가지고.
行くぞ。
아, 오케이. 아! 이걸 피한다고? 너무 잘 피하는데 애들이. 자, 뒤치기 갑니다. 일단 얘로 뒤로 가. 자, 행동, 투파.
引くものか。
오케이. 야, 데미지가 좀 낮다 근데.
ここで決め る。
참격 육 데미지. 아. 그 다음에 행동 종료. 자, 직참의 영 직참 컷.
皆、下 がってろ。
아, 좋아요. 개깔끔했다. 자, 레벨업. 자, 글렌 레벨 삼. 야, 근데 왜 글렌만 레벨업해? 아, 얘가 막타를 먹었구나. 막타를 얘만 먹었네. 아, 아, 그래서 쟤만 레벨업 했구만.
まだ生き残っている人がいるかもしれない。
정리됐군. 음, 아직 생존자가 있을지 몰라.
探し てから進もう。
찾아보고 가자.
無駄だ。
시간 낭비다.
見ただろう。
봤잖아. 여기서 살아있는 인간은 우리뿐이다.
先行しているルグと合流しよう。
점점점점. 먼저 갈 루그와 합류하자. 지금쯤 마을 중앙에 있을 거다.
今 頃そっちには
그쪽엔 아직 희망이 있을지도.
まだ望みがある。
ええ。
응. <laughs> 응. <laughs> 자, 오케이. 아, 뭐야. 각 맵을 클리어하면 편성으로 이동합니다. 편성에서는 다음 전투에 필요한 다양한 준비를 합니다. 스토리, 다음 전장으로 넘어갑니다. 전투 준비, 유닛별로 다음을 할 수 있습니다. 공유 경험치를 사용한 유닛 강화, 스킬 포인트를 사용한 스킬 해제와 강화, 장비 무기의 변경, 액세서리 장비, 강화 아이템 사용, 아카이브, 캐릭터의 에피소드, 특 토벌한 모스, 획득한 유물, 무기, 아이템에 얽힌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저장 불러오기, 게임 데이터 저장 및 불러오기를 수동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수동과는 별도로 맵을 클리어했을 때에는 자동 저장도 실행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 저장 한번 하고요. 자, 저장해주고 그 다음에 전투 준비. 전투 준비, 트레이닝. 공유 경험치를 사용하여 유닛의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스킬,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여 스킬 해방 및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무기, 맵에서 사용하는 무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무기는 유닛마다 최대 다섯 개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다양한 효과를 가진 액세서리를 장비할 수 있습니다. 능력 강화, 능력치를 상승시키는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아 지금 큰일 났어. 사라가 레벨업을 못했잖아. 그러면 사라를 레벨업 시켜주자. 탭 버튼을 꾹 누르면은 이렇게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레벨. 어 좋아요. 아! 어, 진짜 레벨 차이나. 큰일 났다. 체력이 오밖에 안 돼. 자, 스킬. 자, 투팡. 어, 회피 상승 요런 거 찍을 수가 있네요. 회피력 먼저 올리는 건 좀 그래. 일단 좀 쌓아놨다가 다른 거 올리자. 직참의 영. 반격 데미지를 팔십 퍼센트로 경감한다. 약간 탱커 같은 느낌이죠. 뛰어난 연계. 연계 공격에 참가하는 아군의 데미지를 백십 퍼센트로 안 한다. 아군이 인접해 있을 때 데미지 플러스 일. 일단 이거 하나 들고 가는 건 나쁘지 않아. 이거 하나 들고 가고, 반격 방어. 얘가 탱커에, 얘가 탱커하고, 그 다음에 연계 공격에 참여하는 아군 데미지 높이기. 좋았다. 자, 요렇게 가지고요. 얘는 컨트롤로 안 맞으면 돼. 오케이. 장비. 템이 없고요. 유감. 액세서리가 있나? 액세서리 하나도 없고요. 그럼 이대로 다음 가보죠. 아이템을 살 수가 있나? 아카이브. 일단 악귀. 아까 잡았던 애들이 악귀인가봐. 악귀라 불리며 가장 수가 많이 확인된 보스. 이른바 잡병이라고도 하는 존재이지만 나름대로 완력과 기술을 가지고 있다. 상위 개체의 지시에 따라 집단으로 행동하기도 하는데 그럴 경우에 한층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존재가 된다. 오케이. 그리고 인물. 어, 열여덟 캐릭터 있나봐. 사라, 단검 이도류를 싸우는 과묵한 여성. 적국들이 일으킨 전쟁에 휘말려 부모님을 여인 전쟁 고아. 약 십 년 전쯤 여단의 단장인 로안이 거두었고 그, 그 후 전사훈련을 받아 단원이 되었다.
싸우는 걸 좋아하진 않, 않았지만 살기 위해 용병으로 일하는 건 어느 정도 체념하고 있었다. 그러나 수년 전의 어느 전쟁 후로 자신과 여단이 살아가는 방식, 존재에 의해 의문을 품게 되었다. 성장 배경 때문에 타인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약간 어려워하지만 딱히 사람을 싫어하는 것은 아니다. 본인도 생각처럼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을 약간 마음에 두고 있다. 약간 관계, 어, 그 차가운 캐릭터네. 냉 <laughs> 차가운 차가운 역해 주인공. 오케이. 글렌, 성실하고 무인 같은 검사 남성. 파라 일행 다섯 명 중에서는 리더 같은 존재이다. 비교적 차분하고 말수가 적지만 단결력이 있어 단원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다. 검술 실력은 언뜻 거칠어 보이고 어딘가 품격이 느껴지지만 본인은 잿빛매 여단에 들어오기 전에 일을 별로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약간 과거가 있는 캐릭터네, 이 캐릭터는. 자, 탱커. 지금으로선 탱커네요. 자, 무기. 뭐 직검 이런거. 유물. 어, 촌장의 수기. 이런 거 나중에 이제 증, 그 뭐지? 힌트가 될 수도 있거든. 이런 거 잘 봐야 돼. 편지. 사랑하는 엄마 아빠께 먼저 이 말부터 하게 해줘. 절대 본인들을 탓하지 마. 파업이 일어났다고 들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아빠는 엉덩이가 안 좋으니 괜히 이상한 마차를 탈 바에야 차라리 잘 됐어. 이번에는 촌장님이 거의 돈을 내주셨으니 나와 마르코가 두 분이 있는 곳으로 가서 가족끼리 한 번 더 결혼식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정말 꿈만 같아서 같았어. 몇 번이든 또 하고 싶어. 나라가 달라서 그럴지도 모르지만 엄마 아빠한테 들은 결혼식과는 꽤 느낌이 달랐어. 일단 엄청나게 길어. 다음날 저녁까지 했거든. 그 사이에 다 같이 얘기도 나누고 모닥불 앞에서 마음껏 춤도 추고 더워지면 근처 연못에 들어가 수영도 했어. 밥도 테이블에서 먹는 게 아니라 잔디 위에 예쁜 천을 깔고 다 같이 둘러앉아서 먹어. 그래서 드레스 길이도 무릎 살짝 아래까지 오는 정도야. 테피스트리 같은 원단이라 정말 너무너무 예뻤어. 엄마 아빠를 사랑하지만 이 마을이 너무 좋았어. 나도 무척 쓸쓸했는데 보내줘서 고마워. 많이 울었을 거라고 알아. 하지만 내 행복과 인생을 존중해서 참았던 거지. 나와 마르코도 언젠가 엄마 아빠처럼 멋진 부모님이 될 거야. 조금 떨어져 있지만 지켜봐줘. 그리고 안정되면 바로 만나러 갈게. 이쪽도 요즘 마차가 별로 안 와. 말이 부족한 걸까? 건강하다는 건 잘 알지만 그래도 늘 건강 유의해. 적어도 증손주 얼굴은 봐야 하지 않겠어? 그럼 이만 줄일게. 이니사에서 사랑을 담아 한나가. <gasps> 이거 여기 있던 애들 다 죽었잖아. 근데 한나랑 마르코, 와, 결혼식 올린 지 얼마 안 되는데 죽어버렸네요. 이거 편지를 얘네들 엄마 아빠 얘네들한테 갖다 줘야 되나봐. 헐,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나중에 이거 편지를 갖다 주는 그런 이벤트가 나올 것 같아요. 촌장의 수기 일. 맑은 하늘 무척 좋은 결혼식이었다. 한나도 마르코도 절, 훌륭한 젊은이들이니 분명 행복한 가정을 꾸릴 것이다. 마르코 부모님의 축사를 읽은 것이 마치 어제의 일 같다. 아이는 눈 깜짝할 새에 자란다. 그 개구쟁이 꼬마가 용감한 청년이 되었고 한나 같은 멋진 여성이 마을로 시집을 와 주었다. 이렇게 된 거 두 사람에게도 축사를 읽어주고 싶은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까? 한나의 부모님 일은 안타까웠다. 마부가 다같이 운행을 거부했다는데 아마도 요금 문제 때문일 것이다. 풍요로운 마을이라고 들었는데 참 알 수가 없다. 다음에 다시 마을로 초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먼 걸음을 해주시는 만큼 정성스럽게 대접하고 싶다. 너와 결혼하던 날이 떠올랐어. 그 시절에 우리는 가난해서 아끼고 또 아끼며 살았지만 틀림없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지. 저 세상에서 자신있게 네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앞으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보려 해. 맑음. 날씨가 더워져서 조금 떨어진 골짜기에 마을 아이들을 데려가 자연을 관찰했다. 모퉁이 집에 사는 볼리가 산누의 나방 커다란 날개를 보고 겁을 먹는 바람에 하마터면 미아가 될 뻔했다. 경계심이 강한 건 나쁜 게 아니라 영리하다는 증거다. 도구점의 해리스와 포도밭의 유리는 오늘도 옥신각신했다. 두 사람 모두 대장 기질이 있어 자주 충돌하는 것 같다. 책임자의 소질이 있다. 훌륭한 일이다. 다들 영리하고 활발한 아이들이다. 슬슬 후계자를 정해야 하는데 쉽게 결정하지 못할 것 같다. 누가 되든 마을의 미래는 밝을 것이다. 돌아가는 길에 길에 본 아기 사슴의 사체는 처참했다. 커다란 곰이 짓밟았을지도 모르지만 영 그런 느낌이 아니었다. 어느 성질 고약한 사람이 괴롭힌 걸까? 아이들을 놀라게 해서 미안했다. 아, 요거는 촌장의 수기는 계속 이어지겠다. 얘네들 쳐들어올 때까지, 모스들이 쳐들어오기까지 야, 그런 거 나올 것 같아. 녹문석, 녹색 문양이 들어간 돌. 주로 무기를 강화할 때 사용. 아, 무기 강화석이네요. 사용한 무기의 예리도를 눈에 띄게 향상시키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단검처럼 작은 무기에 사용한다. 녹문석은 약간 장, 단검에다 쓰나봐.
빨간색 문양이 들어간 돌, 주로 무기를 강화할 때 사용한다. 함유된 성분이 적은 대신 사용한 무기를 예리하고 견고하게 만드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창처럼 날끝이 작은 무기에 사용. 이거는 창 강, 창을 강화할 때 쓰는 거고, 녹문석은 단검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강화를 할 수 있지 않, 않을까? 장비, 장비 강화. 어, 강화하는 게 안 보이는데? 트레이닝. 아, 오케이. 자, 다음 스토리 갑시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오케이.